자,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이 지팡, 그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더 옳은 생각, 더 옳은 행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팔 장은 유다와 다말에 관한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유다가 야곱의 곁을 떠나서 가나안 사람들과 교제하고 그곳에 살면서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로 인해 낳은 세 아들들이 엘, 오난, 셀라인데 다말은 유다가 엘을 위해 아내로 데려왔던 가나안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다말은 며느리와 시아버지의 관계였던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 삼십팔 장의 이 도입 부분에서 유다를 설명하는 이 부분을 읽을 때부터 우리는 의문을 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과 결혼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이 아브라함 때부터 자신의 아들들을 결혼시키는데 얼마나 신중했는지를 봐왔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의 배우자를 고를 때 자신의 종을 통해 가나안 족속에서 여인을 찾아 이삭과 결혼시키지 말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고향 그리고 그 족속에게로 가서 아내 될 사람을 택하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 때에도 마찬가지죠. 에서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나안에 속한 족속의 이 여인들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보고 야곱만큼은 그렇게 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며 야곱을 밧단아람에 있는 라반의 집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라반의 딸들 중에서 혼인할 자를 고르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듯 아내를 맞이할 때 신중과 신중을 고려해서 맞이하는 것 또한 달리 이 야곱의 아들인 유다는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선대에 중요시 생각했던 이 신앙의 순수성 또는 순결이라는 이런 것들이 유다에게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를 우리는 일 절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을 보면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곁을 떠나서 홀로 독자적인 생활이 이제 유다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아둘람 민족은 바로 이방 민족이죠. 유다는 이방 민족과 가까이하고 함께 지냈다는 것을 의미하는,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유다가 독자적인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면서 이 유다의 삶 가운데 이방 민족의 문화들이 자연스럽게 들어갔음을 뜻합니다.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유다가 가지고 있던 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며 경계해야 할 것들이 자기도 모르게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나안 여성과 결혼하고 그곳에서 아들들을 낳고 가정을 꾸리며 사는 동안 이 유다는 하나님을 믿는 자신의 신앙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태까지 자신의 조상들을 이끄신 하나님을 뒤로 한 채 그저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이 내용들을 배경으로 하고 이제 말씀들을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아멘. 자, 유다의 장자인 엘이 이제 나이가 차서 결혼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다말이라는 여인을 데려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을 보시는데 너무나도 죄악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을 죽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팔 절을 보면 유다가 둘째인 오난을 불러 말합니다. 형수인 다말과 잠자리를 같이 해서 아우된 본분을 하게 하고 장자인 엘의 씨가 있게 하라라고 말이죠. 엘이 어떠한 자식도 남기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해 유다의 자손의 대가 끊기려고 하니 그 둘째인 오난을 통해 자신을 낳아 이 형인 엘의 계보에 올려 대가 이어지게끔 하기 위해서 유다는 이러한 결정을 지었습니다.
이런, 이것은 결코 유다가 잘못된 방식으로 오난을 이끈 것은 아닙니다. 계대결혼이라는 사회 제도가 당시에 존재했습니다. 죽은 형제의 대를 이어주기 위해서 죽은 자의 형제나 그 친척이 죽은 형제의 아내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주던 관습이 존재했던 것이죠. 계대결혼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보면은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해서 이스라엘의 자손이 끊기지 않게끔 하라고 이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관습에 맞게 유다는 오난에게 말하며 다말과 잠자리를 같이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구 절 말씀을 보면 오난은 그렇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다말이 아들을 낳아도 그 아들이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죽은 자기 형의 아들로 올라갈 것을 알았던 이 오난은 일부러 잠자리를 갖고도 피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보고 하나님께서 오난도 죽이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을 보고 하나님께서 너무 가혹하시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번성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자손이 이어져야 하는 것은 이들에게 있어서 선택이 아니라 의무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거역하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려고 했던 이 오난의 행동을 성경에서는 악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에게는 세 아들 중에 막내 아들인 셀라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셀라의 나이가 아직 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유다가 다말에게 말하는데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는 그 뒤에 기록이 되어 있죠. 십일 절 그 뒤를 보면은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말과 잠자리를 같이 했던 자신의 아들인 엘과 오난이 죽었죠. 물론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자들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치셨지만 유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 사실을 몰랐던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다말이라는 여자가 마치 이 저주받은 여자라서 자신의 아들들이 죽은 것처럼 유다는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다말을 멀리해서 마지막 남은 이 아들 셀라만큼은 죽지 않게끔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유다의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십사 절을 보면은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말은 어떠한 결심을 합니까? 유다가 양털을 깎으러 이 딤나에 올라갔을 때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너울로 얼굴을 가린다는 것은 자신이 창녀임을 말해주는 수단입니다. 몸을 파는 여인임을 여기에서 드러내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에게 다가가서 유다로 하여금 자신과 잠자리를 같이 하게끔 합니다. 여기서 유다가 양털을 깎으러 딤나에 올라갔다는 것은 단순히 양털만 깎으러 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때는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아주 큰 행사 기간이었습니다. 매우 바쁜 축제와 큰 잔치가 열리던 기간이었던 것이죠. 양털을 깎으며 즐기며 술에 취-, 술에 취해서 그 기쁨을 누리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다말의 행동을 개시한 때가 바로 이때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유다는 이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다말을 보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술에 취해서 분별력이 흐트러진 상태로 다말을 봤던 것이죠. 과부의 옷을 입지 않고 창녀의 옷을 입고 있었으니 당연히 유다, 당연히 유다는 다말인지 몰랐던 것입니다. 다말이 잠자리를 청한 유다에게 그 대가로 무엇을 주겠냐고 물으니까 유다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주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염소 새끼 한 마리는 당시 몸을 준 대가로 받는 일반적인 값이었습니다. 여기서 다말은 더 확실하게 유다에게 말하죠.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아멘. 자, 자신이 새끼 염소를 받기 전까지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담보물을 가지고 있겠다고 다말이 말합니다. 그리고 다말은 담보물로 유다의 도장과 끈, 지팡이를 요구했습니다. 유다는 그것들을 다말에게 주고 함께 잠자리를 가졌으며 다말은 이를 통해 임신하게 됩니다. 다말이 담보물로 잡은 이 도장과 지팡이는 상당히 의미 있는 물품이었습니다. 도장은 개인이 가지고 다니는 물품인데 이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며 어떠한 신분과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요소로 사용되었던 것이 바로 이 도장입니다. 지팡이는 권위를 상징하죠. 특별히 부족을 이끄는 자들이 자신의 부족을 상징하는 요소를 지팡이에 새기며 가지고 다녔습니다.
자, 다말이 임신한 후에 시간이 지나서 임신했다는 것이 주위 사람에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유다에게까지 들려왔습니다. 과부인 자가 임신할 수 없을 텐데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니 당장 다말을 데려와서 태워 죽이라고 유다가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다말에게는 담보물이 있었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유다가 다말이 가지고 있던 담보물을 보고 그것이 자신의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제서야 유다는 자신과 잠자리를 같이 했던 창녀가 바로 다말이었던, 다말이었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다음에 유다가 한 말이죠. 그는 나보다 옳도다라고 말했던 이 부분입니다. 이 옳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다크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차다크는 옳다라는 뜻도 있지만 의롭다라는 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다말이 유다보다 옳았다, 정당한 이유를 가졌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 말은 다른 말로 해석하면 다말이 유다보다 더 의로웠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면이 더 유다보다 의로웠던 것입니까? 우리가 서두에 유다의 배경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유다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바라보며 만족하며 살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자손이 번성하게 하겠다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죠. 자신의 두 아들들이 죽었고 막내인 셀라만이 이 유다의 대를 이을 수 있었지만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셀라를 다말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대를 잇게 하겠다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유다는 소홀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히려 이 상황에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대를 잇게 하려고 했던 사람은 다말이었습니다. 도무지 셀라에게 들어갈 수 없다고 판단하며 유다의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다말은 과감한 판단을 내렸던 것이죠. 그 결과 유다의 자손은 다말의 결단으로 인해 이어지게 되고 그 자손으로 말미암아서 후에 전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다가 다말에게 말한 이 옳다, 의롭다라는 말은 이 상황을 통해 유다가 비로소 다말의 결단과 행동이 자신보다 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부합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점점 말씀이 들리지 않고 그 말씀이 기억, 기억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당장 앞에 다가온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해석하지 못하고 이 인본적인 생각으로 해석하게 되며 그에 따른 방법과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말과 같은 의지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주어진 삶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애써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때로는 찾아오는 이 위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며 자신의 방법대로 해결책을 찾아 나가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자신의 방법대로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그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절, 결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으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알아챌 수 없다는 그런 결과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남게 되는 것이죠. 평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했던 사람이 이 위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순종하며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필요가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어떠한 계획을 이루고 계시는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세밀하게 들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어리석은 자가 아닌 옳은 자, 의로운 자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